우리 박진일 씨는 국회의원 사용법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니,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들이 국회에 대한 불신인데 사실 개헌도 중요하지만 지금 정개특위 위원이시기도 하거든요. 정치개혁 문제 또 법을
네.
예,
통해서 해야 되는 논의들도 많고 다음에는 그런 얘기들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직접민주주의 관련돼서도 이런 행사를 좀 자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 혹시나 이제 동의되신다면 오늘 오셨던 분들 중에도 국회의원들만 홍보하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같이 무슨 홍보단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되시는 한도에서 같이 홍보도 하고 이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지금 들었네요.
예.
네.
참고로 이제 계속 인사청문회 관련해서 신상털기의 문제점, 청문회 관련해서 신상털기의 문제점 이런 얘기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제 마침 국회 운영위원회 그 인사청문회 그 청문회 제도 개선 소위원회를 따로 만들어서 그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 방금 말씀하신 분이 제안한 대로 신상정보는 비공개로 어, 인사청문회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공개로 정책 능력이나 업무 능력 검증을 하는 곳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경기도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의회에서, 경기도 산하기관장을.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국회도 그렇게 하자라는 제안도 있고, 오늘 말씀 주신 내용들을 인사청문제도 개선 소위원회 꼭 보고를 하고 반영을 하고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